샤프 20을 뚫고 언 두 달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진짜 많은 일이 있었죠. 샤프 뚫고 새로 갈 수 있는 사냥터를 가본다던가, 오징어에서 샤프 20 파티를 열어본다던가, 오징어에서 같이 쓸 priest를 키운다던가, 분수에 맞지 않게 자쿰 원정대장도 해봤고 심지어 자쿰 솔플도 해봤었죠. 150레벨을 달성하면서 집중도 배웠고 병쿠 한 장에 파풀 두 마리 잡기도 하고, 이제는 샤프 20으로 할 수 있는 컨텐츠는 메이플랜드 안에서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 이제는 샤프 30을 뚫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자쿰 솔플 영상에 이런 댓글이 있거든요. 스펙이 어떻게 되나요? 장비템 어떤 거 끼시나요? 사실 제가 아이템을 좋게 맞추진 않았는데 메소가 충분한 것 같은데 왜 돈을 모으냐더라고요. 실은 샤프 30을 살 돈을 모으고 있었어요. 샤프 30을 뚫어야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샤프 30이 대충 5억 정도 하는데요. 이 메소를 모으는 과정에서 제가 그랬던 것처럼 샤프 20으로 할 수 있는 컨텐츠는 거의 다 해보게 됩니다. 진짜 많은 컨텐츠를 했지만 사실 샤프 20으로 가장 많이 했던 행동은 오징어 샤파티 운영이었어요. 하루에 3시간씩은 꼬박꼬박 하려고 생각했고요. 그렇게 두 달 정도 하니까 4억 정도 모였습니다. 원래 계획은 5월 20일까지 샤프 31 try 하고 거기서 붙으면 6월 20일까지 leveling을 쳐서 혼테일을 한번 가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녹화일 기준 5월 19일이거든요. 아쉽지만 기한 맞추기는 힘들 것 같아서 편집하면서 붕어에다가 갖다 뒀습니다. 우연을 기대할 만 하거든요. 그런데 우붕이 뜨더라고요. 우붕은 샤프 30을 드랍하는 몬스터입니다. 물론 페이크 30도 주고요. 샤프와 페이크가 각각 5억, 1.2억 정도 하니까 되게 메리트 있는 몬스터이긴 해요. 근데 길드에 로그인한 용기사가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좀 하고 있었는데 딱 밖에 나가니까 용기사가 있더라고요. 순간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붕어 있나 확인하려고 온 거잖아요. 그래서 적이 될지 아군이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같이 다니는 고렙 딜러가 있으면은 저랑 파티 안 하고 그냥 잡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말을 안 걸 순 없고 파티 하자고 이야기해봤는데 다행히 이 사람이 같이 하재요. 빨리 피를 까둬야 다른 사람이 오더라도 스틸 안 당하고 저희가 먹을 수 있는데 생각보다 데미지가 꽤 나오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이 저희를 발견했을 때는 이미 HP를 많이 깎아둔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스틸 당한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요. 만약 샤프나 페이크가 뜨면, 진짜 만약에 뜨면 용기사분이랑 분배를 하더라도 보유 메소가 5억 근처로 맞춰지거든요. 5월 20일까지 5억 모으기, 여기서 뜨면 성공입니다. 와, 이게 뜨네. <laughs> 페이크 30이 한 1.25억 정도 합니다. 어떻게 팔까 고민하다가 수작 5천에 유효창 하나로 계산해서 1.2억에 판매했습니다.
용기사분에게 5천 드리고 제가 1비 가져왔어요. 자, 이러면은 이거랑 1비 한 통 하면은 목표했던 샤프아이즈를 살 수 있게 됐어요. 거래자가 연락이 왔습니다. 4.15억에 1비 한 통으로 샤프 30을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붙었을까요? 터졌을까요? 두 달간의 파밍이 성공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아니면 바닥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까요? 사실은 저도 모릅니다. 영상을 만드는 시점이 샤프를 지르고 난 다음이 아니라 구매는 했는데 아직 지르지 않은 시점이거든요. 약간은 떨리는 마음도 있잖아요. 그것까지 포함해서 영상 만들고 싶어가지고 일단 지금 영상 만들었습니다. 이제 샤프 질러볼까요? 진짜 좀 떨리긴 하는데 만약 실패하면은 <laughs> 몰라, 나도 어떻게 될지 나도 몰라요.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laughs> 자, 이러고 가져왔어요. 샤프아이즈 30 그리고 제물로 쓸 집중 30을 두 권 가져왔습니다. 일단. 근데 솔직히 모으는데 좀 오래 걸렸잖아요. 이거를 지금 붙으면은 그냥 쭉쭉 치고 나갈 수 있는데 여기서 실패하면은 5억을 다시 모을 자신이 없어가지고 아마 그냥 샤프 20인 채로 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한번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너무 커가지고 4억 8,500에 사긴 했지만 가격이 좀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긴 해요. <laughs> 너무 비싸잖아 솔직히. 어떻게 뭐 패치 안 해주나? 금요일 날에 샤프아이즈 드랍률 10배 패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이라도 좀 편하게 하라고. 저번에도 그랬던 것처럼 이제 샤프 20도 안 보고 질렀죠. 샤프 30도 안 보고 지를 생각입니다. 보시면은 이게 겉으로 봤을 때는 무슨 mastery book인지 모르죠. 그죠? 그리고 제가 지금 눈을 감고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소리 듣고 움직여지거든요. 대충 이제 그게 된단 말이야, 바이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눈 떴어요, 지금. 이러면은 저는 지금 뭐가 샤프아이즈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시 눈을 감고요. 마우스를 여기다 갖다 둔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지고 하나 지르고, 다음에 이제 눈 떠가지고 밑으로 내려서 하나 지르고, 그 다음에 여기 갖다 두고 밑으로 내려서 하나 지르고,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보실 수 있을 텐데 저는 안 보고 있어요. 아, 나는 <laughs> 너무 떨린다. 나 못 누르겠어. <laughs> 일단 눈 감겠고요. 아, 맨 밑에 있는 게 뭔지 모르거든요. 내려서 저 뭐냐 이어폰도 빼고 지르겠습니다. 됐죠, 됐죠. 질러졌죠. 봤어요. 자, 위로 올라갔습니다. 내려서 지를게요.
질러졌어요? 이거 지를게요. 질러졌어요? 야, 뭐야, 야, 일단 집중 실패했어. 일단 집중 실패했어. 뭐야? 뭐야? 이게 샤프 아이즈였어요, 이게? 맨 아래에 있던 게 샤프 아이즈였어요? 일단 붙은 거죠? 나 확인한다? <laughs> 나 확인한다? 일단 집중은 30이잖아, 이제. 우! <laughs> 아, 다행이다, 붙어서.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저 이거 하는 거 무서워가지고 이틀 동안 망설였던 거 아시나요? 그러니까 그저께 샀는데 영상 편집하는데 하루 걸리고 이제 오늘 저녁까지 기다린 거잖아요. 나 솔직히 무서워가지고 못 지르겠더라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축하해주셔서. 나 심장이 너무 떨리네. <laughs> 아니, 아, 나 운이 좋다, 진짜로. 나 근데 다음에 뭐 할지를 생각 아직 안 해봐가지고 일단 자랑이나 할까요? <laughs> 아, 농담입니다. <laughs> 자, 그래. <laughs> 아유, 일단 SP 초기화부터 한번 해볼까요? 평소에는 안 부르던 사람들이 계속 부르네. 남동 3층 오세요. 망윤동 어쩌고 저쩌고. 일단 오징어로 <laughs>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징어 1시간 하고 오고 싶어요. 더 이상 오징어를 안 할 거라서 이러면은. 아, 고학 하나 쓸까요? 근데 이거 참기가 힘드네. 정지 먹으면 먹겠습니다. 이거는 기분을 표현을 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이거는 표현하겠습니다. 아, 인생 마지막 스킬 초기화 같은데요? 배 타고 가면서 찍죠. 너 천재니? 근데 이거는 그 운영자 선생님들도 야스라고 이제 고학 썼지만 정지시키려다가도 아, 이 녀석이 지금 샤프 30이 붙었구나. 이거 확인을 하면은 그래 그래 한 번만 봐주마 이 녀석. 아마 이렇게 하실 거라. <laughs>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운이 좋네요. 저는 솔직히 캐릭터 키우면서 뭐 RPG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축캐라는 기분을 가져본 적이 없었는데 진짜로 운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20도 원트에 뚫고 30도 원트에 뚫었잖아요. 아시죠? 이게 진짜 얼마 안 되는 케이스라는 거. 산술적으로 생각했을 때 35%잖아요. 진짜로 운이 좋습니다.
올리베드람님 치즈 15만 1000개 감사합니다. 쿠오 오늘 라면에 계란 추가.
아이고 형님 <laughs> 감사합니다. 오! <coughs> 아, 왜 이렇게 많이 쏘세요? 오늘 원래 7시에 켜려고 그랬는데 스파게티 이제 끓여 먹다가 스파게티 끓이고 이제 마지막에 치즈 같은 거 넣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치즈 있는 거 그냥 뜯어가지고 넣었거든요. 근데 먹다 보니까 치즈에 곰팡이가 쓴 거예요. 그 유통기한이 다 지나지도 않았는데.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아유 어쩔 수 없다, 좀 늦게 해야겠다 하고 이제 뒤정리하고 킨 거거든요. 아 근데 아우 그거 해가지고 세계선이 뒤틀렸나? 곰팡이 먹고 샤프 30 붙기 미션 성공했습니다. 아 곰팡이 쓰더라고. 곰팡이 먹으면은 사람이 바로 반응하는 거 아시나요? 저는 몰랐는데 저 LCK 보면서 그냥 먹고 있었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근데 딱 들어오는 순간 어? 이거 곰팡이다 이랬어요. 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사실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딸깍 한 번인데 이게 메소로 따지면은 5억 메소라고 그냥 볼 수 있겠지만 시간으로 따지면은 사실 두 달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뚫어야지 그 앞으로 컨텐츠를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유튜버 입장에서도 엄청 중요했거든요. 이번에 붙는 게. 아 다행입니다. 그 야스를 입으로 하기는 좀 그러네요. 감사합니다. 야호! 야호! <laughs> 야호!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저 사람이 저 천경화 이 사람 있죠. 이 사람이 자기 샤프 판 다음에 거래 다 끝난 다음에 자기가 판 샤프 다 실패했대. 그런 말을 왜 하는 거야? 실패했으면 얼마나 원망했겠어요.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이번만. 오케이? 이번만 봐드립니다. 다음에 샤프 살 때는 용서 없어요. <laughs> 네, 이제 살 일 없죠? <clears throat> 힘써. 어? 아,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laughs> 아, 인생 마지막 스킬 초기화 같은데요?